안녕, 나는 지박이. 오늘 나는 아주 강하지. 그리고 강한 엄마와 함께 두 번째 파이어피트를 만들 것이야.
인사 올리겠습니다. 어떤 통금이 분이 팔 타지 말라고 이 문신 쿨토시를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정말 찐따 같네요.
아무튼 저번에 기존의 파이어피트를 부셔서 이 화단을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 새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저번 파이어피트에서 실수했던 점들이나 불편했던 점들을 하나씩 보완해 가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자마자 식물을 심고 있는 강한 여자. 그녀의 팔에는 백조가 있다.
오늘의 준비물: 적벽돌 육십 장, 그냥 벽돌 오십 장, 조약돌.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장씨랑 같이 수평을 잡아놓은 거예요, 몰탈로. 애수씨에게 점수를 얻기 위한 장씨의 노력. 저번에는 그냥 땅에다가 냅다 벽돌을 쌓아 올리기만 했더니 쌓여가면서 점점 벌어지고 기울어지더라고요. 당연한 거지만 그 당연한 걸 저번엔 안 했기 때문에 이번엔 수평을 잡아줬습니다.
먼저 만들어뒀던 틀을 제거해보자. 야, 다 됐다.
어? 어? 네. 뭐야? 부서졌어.
아래는 거의 다 흙이기 때문에 얇아서 부서졌지만 파이어피트 쪽만 아니면 괜찮아요. 이제 나의 럭셔리한 지게차로 벽돌을 옮겨보자. 크리스마스 날 산 썰매가 이렇게 유용할 줄이야.
이게 하기에다가 다
데헷. 먼저 저희는 재를 버리기 편하게 장신의 가게에서 쓰던 밥솥을 다시 쓸 거예요.
어, 어, 또 부서졌어.
괜찮아요.
어, 되게 크네, 이 몰탈이. 어, 아이고, 달팽이가 있었네?
아무튼 이제 적벽돌을 먼저 쌓아줄게요.
이거 완전 쉬워. 쌓기만 하면 돼. 이렇게 둘러줘, 이렇게.
이게
벽돌을 세워서 하면 좀 불안해서 눕혀서 해줬어요.
이렇게 또 지그재그로 올려야 되나?
어, 이렇게 지그재그로.
쌓는 방법은 저번과 똑같지만 이번에 달리한 건?
저번에는 쌓을 때 몰타를 발라가지고 고정을 해줬는데 어차피 단단하게 고정되지도 않고 좀 지저분해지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몰타를 바르지 않고 그냥 쌓아주고 있어요.
그나저나 저 문신 팔토시 자꾸 보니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아무튼 이렇게 벽돌을 한 층씩 쌓다 보면
아, 돈벌레!
아직 몇 개?
벽돌에서 돈벌레가 엄청 기어나와요.
지네 지네.
나 만진 것 같아.
안 내려가냐 너?
돈벌레 개극혐.
하지만 백조파 애순씨는 돈벌레보다 강하지. 에헷.
여러분, 마지막 층은 이 그냥 벽돌로 해줄게요. 왜냐면은 적벽돌에 빵꾸 난 것들 때문에 저번에 이런 산발이를 고정시키거나 그냥 뭘 올려놓을 때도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또 싸요?
응. 근데 이거를 이렇게 쌓으면
안 되쥬?
마음 같아선 비싼 대리석 같은 걸로 하고 싶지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못하쥬?
상관없이
이렇게 애매하게 자리가 남을 땐
하면 돼.
해야지 뭐.
그냥 자르면 돼. 한국인에겐 뭐가 있다? 정이 있다.
어이.
이렇게 크기에 맞춰 부숴주면 쏙 들어가쥬? 벽돌 더 가져와유. 한층 더 쌓아유.
아이고.
이 틈새들은 뭘로 채워줄 거냐면
조약돌!
만능템 조약돌로 채워주자.
화단하려고 많이 사놨는데 조약돌이 아주 그냥 요물이에요.
아니 그냥 나 히히히히.
다 채웠다.
조약돌들.
데헷. 다 아작난 콘크리트를 그냥 부셔버리자.
그러니까 이럴 때 또 그런 거 옛날에 준 거 해줘야자.
이제 이 둘레를 벽돌을 섞어서 둘러줄게요.
아, 여러분 궁금한 게 있어요. 이 까만 벌레 뭐예요? 어, 아주 그냥 잎사귀 갉아먹고 난리 났더만.
얘네 때문에 작물에다가 님 오일이라는 천연 살충제를 사서 뿌렸는데 아직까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귀엽네.
응.
다 됐으면 이제
또약돌.
또약돌을 이 안에다 넣기 전에 흙을 좀 채워주자.
오늘은 너무 조용한 조용하지 않은 멘트가 너무.
우리에겐 나레이션이 있죠.
어느 쪽에 정면이
어, 위에서 보니까 좀 징그러운데 조약돌이? 약간 환공포증 올 것 같아.
에헷. 완벽한 수평, 완벽한 빵꾸 제거, 몰탈 없이 깨끗.
글씨 좀 안 보이게 할걸. 아, 여러분 이렇게 저번에 단점들을 보완해서 재건축을 마쳤습니다. 아, 중간에 너무 구려가지고 망했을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귀엽게 됐네요. 파이어피트도 업그레이드를 시켰으니까 한번 써먹어볼게요.
너 참 팔에 선크림 바르고 왔다 그랬나?
응.
아, 장작을 이렇게 태우는 거야?
어, 구운 감자를 먹어보자. 감자를 말아보자.
역시 마지막은 빵꾸 없는 벽돌로 하길 참 잘했다.
이 감자가 다 익을 동안 새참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이 당귀가 엄청 많이 자라가지고 오늘 이걸로 당귀 파스타를 해먹으려고 해요.
당귀 페스토를 꼭 만들어 먹을 거예요.
너무 실하게 컸다 진짜. 딸기도 그냥 저거 쟤도 하나 다 익었는데?
딸기 수확했어요. 에헷. 오늘의 재료.
코디 언니예요.
아무튼 당귀, 깻잎, 미니절구, 다진 마늘,
올리브유, 소금이랑 후추. 여러분, 이거 완전 꿀팁이죠? 일회용 비닐 장갑 손가락 하나씩 따가지고
파스타면, 파마산 치즈가루.
물이 끓는 동안 당귀 페스토를 만들어보자.
먼저 당귀를 찢어서 절구에 넣고 갈아요. 물이 끓으면 파스타면을 넣어주고 갈아요.
올리브 오일을 투척한다.
갈아요. 이제 깻잎을 찢어서 넣어준 다음에 막 갈아요.
원래 내가 이거를 어디서 고기를 먹는데 찍어 먹는 소스로 나왔단 말이야. 그게 너무 맛있어서 내가 바질을 산 거거든?
아무튼 이제 다진 마늘과 소금, 후추를 넣으면 싱겁다.
더
마지막으로 파마산 치즈가루를 넣으면 완성!
비주얼 최악.
이제 이 에헷 그릇에 파스타면을 넣고 당귀 페스토랑 비벼줘요. 페스토가 너무 적어서 면을 조금만 건졌다.
이렇게 광활한 접시에 요만한 당귀 파스타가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 이 당귀 향이 뭔가 고수, 구수한 향이라서 당귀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이제 당귀는 여기서 뜯어가야 되네. 필이 마트에서 사서는 못 느낄걸?
음.
당귀 향이 엄청 진하고 좋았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리필.
에헷. 하마터면 잊을 뻔한 구운 감자를 꺼내보자.
오, my gosh.
이렇게 새로 만든 파이어피트로 구운 감자를 먹고 마지막으로 간식까지 먹었답니다.
아, 맞아. 첫.
저 양귀비가 더 써, 갑자기.
엄마 다 어디 갔대?
그지?
진짜? 오므라들었나 확인 좀 해봐야 되겠다.
어머,
알고 보니까 저녁쯤 되면 꽃잎이 떨어졌다가 아침이 되면 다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신기하다. 근데 이걸로 대만 만들 수 있는 건가?
아니야, 이거는.
데헷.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벌써 통금 시간이 다 돼서 들어가 볼게요. 안녕.